2020헌마1527 청구인. 이 사건은 국민권익위원회 심사보호국 소속 5급 이하 7급 이상의 일반직 공무원으로 하여금 퇴직일로부터 3년간 취업심사 대상 기관에 취업할 수 없도록 한 공직자윤리법 조항 및 같은 법 시행령 조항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주문을 선고하고 법정 의견의 요지는 정형식 재판관께서, 재판관 이은혜의 반대 의견의 요지는 이은혜 재판관께서 설명을 하시겠습니다. 주문, 이 사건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
법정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 심사보호국은 부패 관련 각종 신고를 직접 접수, 분류하고 처리하는 부서로서 신고된 사건의 당사자이거나 직접적인 이해관계를 가지는 사기업체 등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으므로 업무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하여서는 소속 공무원들의 재취업을 일정 기간 제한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판 대상 조항은 국민권익위원회 소속 공무원이다 하더라도 관할 공직자윤리위원회로부터 퇴직 전 5년 동안 소속되었던 부서의 업무와 취업심사 대상 기관 간에 밀접한 관련성이 없다는 확인을 받거나 취업 승인을 받은 때에는 예외적으로 취업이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우리나라는 연고주의 성향이 강하여 공직자와 사기업체 사이에 유착 및 영향력 행사 가능성이 상존하고 있으므로 취업을 원칙적으로 제한하지 아니하고 사후 심사를 통하여 취업을 제한하거나 특정 이해충돌 행위만을 금지하여서는 공직자가 재직 중 취업 예정기관에 특혜를 부여하거나 퇴직 이후에 재직했던 부서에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가능성을 방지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심판 대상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어 청구인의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재판관 이은혜의 반대 의견의 요지를 말씀드립니다. 심판 대상 조항은 퇴직 공직자가 재취업을 통하여 자신의 전문 지식과 실무 경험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일정 기간 전면적으로 차단하고 있어서 오히려 공무원의 직무수행 태도를 무기력하고 방만하게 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3년이라는 취업 제한 기간은 퇴직 공직자에게 장기간의 소득 공백을 야기하는 한편 재직 중 쌓아온 전문 지식과 실무 경험을 무위로 돌릴 수 있는 기간에 해당합니다. 심판 대상 조항 외에도 공직자윤리법은 개별적 업무 취급을 제한하는 규정을 두고 있고 부패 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의 설치와 운영에 관한 법률은 직무와 관련된 부패 행위를 신고하도록 하거나 비면직자 등의 취업 제한에 관한 규정을 두고 있으며 공직자의 이해충돌 방지법은 직무 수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이해충돌을 방지하고 이를 관리하기 위한 규정들을 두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심판 대상 조항은 국민권익위원회 심사보호국 소속 공무원으로 하여금 일률적으로 퇴직 후 3년간 광범위한 취업심사 대상 기간의 취업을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예외적으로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관할 공직자윤리위원회로부터 취업 가능 여부를 확인받거나 취업 승인을 받도록 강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심판 대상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어 청구인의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합니다. 이상입니다.